자, 칠십육 페이지 안전밸브, 릴리프 밸브가 있는데요. 이 릴리프 밸브는 조절을 해야죠. 개방 압력을. 체절 압력 미만으로. 그러면 어떻게 조절해야 되냐? 펌프를 체절 운전시켜요. 체절 운전이 뭐죠? 토출량 영인 운전입니다. 토출쪽에 있는 밸브는 다 막아요. 토출측 개폐 밸브, 성능시험, 배관의 밸브 막혀있죠? 펌프를 엠씨씨에서 수동 기동합니다. 이게 뭐예요? 체절 운전이에요. 그래서 릴리프 밸브의 캡을 열어요. 스패너 가지고 왼쪽으로 돌립니다. 물이 나오죠? 왜 나와요? 체절 압력 미만에서 개방 압력으로 세팅이 됐기 때문에 물이 나오는 겁니다. 돌려요. 물이 안 나옵니다. 개방 압력이 체절 압력보다 큰 거예요. 그래서 물이 나오면 체절 압력 미만인 거예요. 안전밸브와 릴리프 밸브의 차이점은 뭐예요? 설치 위치가 일단 다르죠. 릴리프 밸브는 순환배관에, 안전밸브는 어디서 봐요? 예, 압력 챔버. 압력 챔버 위에 설치하는데 거기는 뭐에 있어요? 기체가 있죠. 공기, 압축 공기. 기체용이에요. 그리고 릴리프 밸브는 액체용입니다. 그리고 압력을 조정을 하는 거는 릴리프 밸브예요. 몽키 가지고 스패너 가지고 조절합니다. 그런데 안전밸브는 공장에서 세팅돼서 나옵니다. 조절 못해요, 현장에서. 그럼 얼마로 세팅돼서 나오냐? 호칭 압력이 있어요. 압력 챔버는. 불어는 압력이죠. 보통 십 케이짜리, 이십 케이짜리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십 케이가 많죠. 십 킬로그램 퍼 제곱센치. 메가파스칼 단위로는요, 일 메가파스칼. 이게 이제 호칭 압력인데요. 안전밸브는 제품 검사 기준에 개방 압력을 이렇게 해서 출하하시오. 이게 딱 나와요. 호칭 압력 이상, 호칭 압력의 일 점 삼 배 이하. 소방기사 기출문제이기도 합니다. 칠십칠 페이지 송수구인데, 우리가 송수구 점검은 딱 봤을 때 호스를 접속을 해야 되는데, 호스를 한 개를 접속하고 두 개를 접속하는데 이게 이렇게 접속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송수구와 송수구는 이격 거리가 있어요. 다른 나라에는 오십 센티미터 이상 이격해서 설치해라 이거예요. 어디 가보면 이걸 이렇게 이렇게 설치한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설치했어요. 그리고 호스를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하겠죠. 근데 문제가 발생해요. 이렇게 연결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연결하면 호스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서 호스 때문에 걸리겠죠. 송수구가 영 점 오 미터 이상 일 미터 이하라고 하는 이유는 연결하고 물을 주입하게 되면요, 호스는 아주 빳빳해져요. 일직선이 거의 된다고요. 화재 현장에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사이에 일직선이 되면요, 왔다 갔다 하는 공간이 훨씬 줄어들어요. 불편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영 점 오에서 일 미터로 한 거는 화재 현장에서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쉽게 하도록 한 건데, 이렇게가 아니고 이렇게가 아니고 이렇게 해놨다. 쌍구형을. 그럼 이게 이렇게 될 텐데 그건 또 그 취지에 맞지 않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이렇게 시공하는 게 상당히 좋은 시공법이에요. 벽체에 구멍만 딱딱 있는 거 있잖아요. 호스를 어떻게 연결해요? 뭐 사십오 도가 아니고 구십 도로 끼우잖아요. 가장 좋은 시공법이에요, 어떻게 보면. 칠십칠 페이지 아래쪽에 보면요, 수평거리가 이십오 미터를 초과하는 경우로서 기둥 또는 벽이 설치되지 아니한 대형 공간의 경우, 이런 경우는 일반적으로 실내 체육관입니다. 가번에 호스 및 관창은 방수구에 가장 가까운 장소의 벽 또는 기둥 등에 함을 설치하여 비치할 것. 실내 체육관 벽 같은 데에 이제 함을 설치를 합니다. 나번에 방수구의 위치 표지는 표시등 또는 축광도료 등으로 상시 확인이 가능토록 할 것. 그럼 방수구는 어디다 설치해요? 예외 없어요. 수평거리 이십오 미터마다 설치를 해야 됩니다. 어디에? 실내 체육관 바닥에 매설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치를 표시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칠십팔 페이지 아래쪽에 보면 표시등이 옥내 소화전 설비의 위치를 표시하는 표시등은 이 번에 기동을 표시하는 표시등은 위치 표시등, 기동 표시등, 기동 표시등을 시동 표시등이라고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용어를 통일적으로 쓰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자, 알람 밸브, 알람 체크 밸브, 자동 경보 밸브, 습식 유수금지 장치. 뭐 이 말이 이렇게 많아요? 또 supervisory 판넬 있죠? Supervisory 판넬 에스브이피 어디에 있는 거예요? 스프링클러 준비작동식에. 스프링클러 준비작동식에서는 에스브이피라 합니다. 일제 살수식에서는 알엠이라 해요. 즉 수동 조작함이라 합니다. 가스계에서는 알엠, 즉 수동 조작함이라 해요. 자탐 설비에서는 발신기 세트, 제연 설비에서는 옛날에 댐퍼 조작함. 그래서 오래된 건물에 가보면 댐퍼 조작함, 조작하면요, 이게 수동 조작되는 거예요. 팬도 막 돌아요, 팬도. 이게 전부 다 뭐예요? 수동 조작함입니다. 다 똑같은 개념인데 명칭이 다 다른 거죠. 화재 안전 기준이 있고 위험물 세부 기준이 있는데, 화재 안전 기준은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일본에서 베껴왔다고 그래요. 근데 위험물 세부 기준은 이천사 년에 베껴왔어요. 둘 다 소방 기준이 있는데 아, 맞지 않는 게 있다는 얘기죠. 똑같은 이산화탄소고 똑같은 스프링클러고 똑같은 뭔데, 펌프 흡입측의 밸브를 얘기하면요, 이천사 년에 베껴온 위험물 세부 기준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부압 흡입 방식에는 후드 밸브를, 정압 흡입 방식에는 개폐 밸브를 펌프 흡입측에 설치할 것이라고요. 우리가 어설프게 알고 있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이천사 년에 베껴온 게 맞을 가능성이 높을까요? 이천사 년이겠죠. 번역 기술도 발달됐고. 자, 칠십구 페이지 전원 넘어갑니다. 팔십 페이지 제어반은 감시 제어반과 동력 제어반이 있는데요. 이 감시 제어반은 일반적으로 어디다 설치를 하죠? 이 방재실. 근데 방재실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한 개 이상을 방재센터를 둬야 된다라는 법이 있어요. 초고층에.
초고층 오십 층 이상이거든요. 그럼 오십 층 이하는요, 방재센터를 반드시 둬야 될 의무조항이 없습니다. 동력제어반은 엠씨씨잖아요. Motor Control Center잖아요. 어디에 있는 게 맞아요. 어디 있는 게 제일 좋아요. 펌프실 안에 있어야죠. 그리고 이 스위치를 딱 조작하고 뭐를 바로 볼 수 있어야 돼요. 펌프를 바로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정확한 기준들이 없다 보니까 펌프는 지하 이 층에 있는데 엠씨씨는 뭐 지하 일 층에 있고 어디에는 막 문 열고 나와서 지상에 있어요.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또는 시험할 때 원활하겠냐 이거죠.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감시 제어반과 동력 제어반으로 구분하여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경우 몇 개를 써라? 세 개를 써라, 네 개를 써라, 또는 다섯 개를 써라 이럴 수 있겠죠. 동그라미 일, 이, 이, 삼, 사 이렇게 쓰면 뭐 다섯 개도 되는데 세부적으로 네 개를 쓰라 그러면 몇 조 몇 항만 그대로 써도 맞고요. 네모 박스에 있듯이 동그라미 일, 이까지 써도 맞는 거고요. 네, 네모 박스까지는 좀 공부는 돼야 되겠죠. 팔십일 페이지 이 번에 감시 제어반의 기능 육 번을 한번 볼까요? 예비 전원이 확보되고 예비 전원의 적합 여부를 시험할 수 있어야 할 것. 예비 전원이 뭐죠? 비상전원과 뭐가 다르냐고요. 비상전원과 예비 전원을 구분할 수 있습니까? 우리나라는 비상전원과 예비 전원을 혼용했습니다. 외국 같은 경우는 비상전원은 비상발전기를 비상전원이라 합니다. 판넬 안에 들어가는 게 있죠? 유도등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축전지요. 이거를 예비전원이라 합니다. 정전을 대비해서 건물 전체를 커버하는 거는 비상전원이고요. 기구를 커버하는 거는요, 예비전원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비전원이 훨씬 작은 개념이 되는 거죠. 팔십이 페이지 팔 번의 배선. 내화 배선과 내화 전선은 다른 거다. 그죠? 자, 팔십삼 페이지 방수구의 설치 제외 출제가 됐었죠. 기사 시험에도 종종 나오고 관리사에도 출제가 됐고요. 또 출제될 수 있죠. 한 번 기출됐기 때문에 또 기출이 안 된다. 이건 아니에요. 이산화탄소 설비의 분사헤드 설치 제외 여러 번 출제가 됐어요. 이 대목에서 얘기합니다. 제가 항상 실기 강의를 할 때 중요시해야 되는 그룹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자 들어가는 거예요. 제어반, 수신반, 화재 표시반은 동종의 그룹이죠. 그래서 제어반 등이 되게 중요해요. 제연설비 시험에 많이 나오죠. 또 제외 감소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자 들어가는 이 세 개 그룹이 시험에 대단히 잘 나와요. 팔십삼 페이지를 보고 있는데요. 아래쪽에 고정식 소화설비가 둘 이상 설치되어 있고 그 소화설비가 설치된 부분이 방화벽과 방화문으로 구획되어 있는 경우에는 최대 것 이상으로 할 수 있다. 가로 고정식은 이런 거다. 그러면 옥내 소화전은 고정식이에요? 아니에요?
옥내 소화전은 이동식입니다. 그래서 스프링클러 설비와 옥내 소화전 설비가 같이 설치가 돼 있다. 그러면 토출량을 수완을 어떻게 하죠? 더합니다. 합한다고요. 자, 팔십오 페이지 내화 배선 표가 있고 그 밑에 내화 전선의 내화 성능 비고란이 있는데, 그죠? 외워야죠. 팔십육 페이지에 내열 배선이 있고 내열 전선에 내열 성능이 있어요. 외워야죠. 이미 기출된 것도 있어요. 그죠? 또 기출될 수도 있고. 자, 아래쪽에 표가 있는데요. 호스리 옥내 소화전 설비를 반드시 어디에는 해라 이런 말이 없으니까 옥내 소화전을 하든지 호스리를 하든지 선택해라. 그러니까 다 뭘 선택해요? 옥내 소화전 설비를 선택하죠. 자, 중국 한번 가보세요. 호스를 볼 수 있어요. 태국 가보세요. 호스를 볼 수 있어요. 예, 이태리 가보세요. 호스를 볼 수 있어요. 호주 가보시고 일본 가보세요. 호스를 볼 수 있어요. 호스의 설치 비율이 가장 낮은 곳은 대한민국이에요. 팔십칠 페이지 감압장치의 종류가 여기 그림이 있는데요. 호스하고 앵글 밸브하고 사이에 있는 이거를 현장에서는 뭐라고 해요? 이거를 감압 밸브라고 해요. 세상에 이거를 감압 밸브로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감압용 오리피스입니다. 진짜 감압 밸브는 다음 페이지에 펌프 토출측에 고층부용, 중층부용, 저층부용 할 때 이런 메인관이 설치되는 게 진짜 감압 밸브예요. 소방 현장에 요즘 많이 설치되어 있어요. 왜요? 고층이 많기 때문에. 자, 십사 번입니다. 수온상승 방지 장치의 종류예요. 이거는 외국이라고 옆에 써주세요. 외국에는 이렇게 수온상승 방지 장치, 즉 가압송수장치의 체조운전 시 수온상승 방지하기 위해서 이 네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합니다. 대한민국은 이 번만 해야 되는 겁니다. 반드시 딱 하나만 하라고 돼 있잖아요. 순환배관에 릴리프 밸브를 설치하는 방법 딱 하나요. 참고 정도 하세요. 소방시설관리사는 외국이 잘 안 나옵니다. 자, 팔십구 페이지입니다. 가압송수장치의 종류 그리고 표가 있는데요. 이 표 중에 저장 제한, 유독 압력수조가 저장 제한이 있다. 그죠? 몇 분의 몇 이하 물을 저장해야 되냐? 삼분의 이 이하입니다. 그러면 압축 공기는 얼마 이상? 예, 삼분의 일 이상의 압축 공기를 확보해야 되는 거예요. 화재안전 기준에 이 내용 없습니다. 그런데 위험물 세부 기준은 또 있어요. 그러니까 위험물 세부 기준이 몇 페이지 안 되는데도 더 잘 돼 있는 게 있어요.
화재 안전 기준 많이 보시고요. 위험물 세부 기준도 좀 봐주세요. 그러면 화재 안전 기준에 잘못되어 있는 게 좀 보여요. 방수압 감소는요. 압력 수조가 어때요? 엄청나게 감소하죠. 어디서 어디로 크게 감소할까요? 피 제로에서 P로, 즉 평상시 공기 압력에서 필요한 압력 있죠. 옥내 소화전은 P는 피 원 플러스 피 투 플러스 피 쓰리 플러스 영 점 일칠 메가파스칼. 이게 P예요. 피 제로는 뭐냐? 평상시에 에어 콤프레서에 의해서 평상시에 화재 안 났을 때 있어야 되는 압력. 이 압력은 대단히 높아서요. 에어 콤프레서 안 돌아도 이 압력에 의해서 모든 물이 영 점 일칠 이상으로 방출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크게 떨어지죠. 자, 펌프에서 발생되는 각종 현상. 공동 현상이 시험에 나온 적이 있다 없다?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교재에 있는데요. 저는 항상 공부법이 그래요. 아, 공동 현상은 나오고 수격 현상, 맥동 현상은 나온 적이 없어요. 그렇지만 공동 현상이 나왔으니까 수격 현상과 맥동 현상도 봐줘야 된다 라는 거예요. 출제 가능성은 높을까요? 낮을까요? 대단히 낮아요. 자, 발생 현상, 발생 원인, 방지 대책인데요. 자, 발생 원인은 기포가 다수 석출한다. 액체가 뭐가 되는 거예요? 기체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동현상은 액체가 기체되는 현상인데, 이 액체가 기체되려면 온도 T가 높을 때, 압력 P가 낮을 때, 그래서 그 수온에서의 포화 증기압보다 낮은 부분이 생겼을 때 기포가 다수 석출하는 현상이다. 자, 이 P가 낮다라는 거는 높이, 흡입 높이. 흡입 높이가 크다. 또 흡입 마찰이 크다. 우리 마찰은 뭐예요? 델타 H는 F, D분의 L, 이지분의 V제곱인데요. L을 대문자 L을 한번 써보죠. 자, 그래서 광경이 작을수록, 배관 길이가 길수록, 속도가 빠를수록. 그래서 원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방지 대책은 공동현상 원인 반대죠. 저는 수격현상을 볼 때마다 뉴턴의 제일 법칙, 뭐죠? 관성의 법칙이에요. 일상생활에 관성을 느끼죠. 기차에서 관성을 더 느낍니까? 버스에서 더 느껴요? 버스죠. 그죠? 관성이 뭐예요? 자, 나는 가만히 있는데 버스가 갑자기 출발을 해요. 나는 정지해 있던데 버스가 갑자기 출발하니까 계속 정지하려는 성질. 버스는 움직이니까 뒤로 이렇게 부딪히려는, 그죠? 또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운동하고 있다고요. 근데 버스가 갑자기 정지를 해요. 그럼 나는 계속 운동하려고 그래요. 그죠? 앞으로 부딪히려는 성질. 그래서 내가 버스 안에 있는 내가 물이다. 버스가 배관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거는 수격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버스가 출발을 해서 최고 속도로 가는데 영에서 최고 속도 갭이 크면 클수록 수격은 크다. 그죠? 또 영에서 이만큼 가는데 순간, 즉 단시간에 갈수록 느리게 천천히 뭐 이렇게 백 시간을 거쳐서 이만큼 속도를 올리면요, 관성 느끼지 않겠죠? 그게 바로 뭐예요? 기차잖아요. 그래서 원인은 그런 거고요. 방지 대책을 한번 보면 관내의 유속을 작게 한다. 직경을 크게 한다. 플라이휠을 설치한다. 그럼 플라이휠을 설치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버스가 아니고 기차가 되는 거예요. 즉 영에서 최고 속도, 최고 속도에서 영의 속도까지 되는데 대단히 시간이 길어지는 거예요. 천천히 최고 속도가 되고 천천히 정지하게 되는 거예요. 조압수조. 이를테면 그것도 조압수조 중에 한 개입니다. 압력 챔버 있죠? 압력 챔버. 이것도 조압수조 중에 하나예요. 자, 수격 방지기를 설치한다. 자, 삼 번에 서징 현상. 서징 현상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 무슨 현상이에요? 맥동 현상이죠. 운동, 양정, 토출량 이게 주기적으로 반복한다. 주기적으로 반복한다는 게 뭐예요? 토출량이 작아졌다, 커졌다가, 양정이 작아졌다, 커졌다가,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저는 서징 현상은 그 리어카를 생각해요. 짐을 한 차를 실었어요. <laughs> 리어카에. 그리고 언덕을 올라가는데 옛날에 그런 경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있는데. 짐이 무거우니까 막 이렇게 뒤로 막 가서 달려갑니다. 리어카를 끌고 언덕을 딱 가는데 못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뒤로 갔다가 <laughs> 또 다시 어떻게 해요? 막 갔다가, 그죠? 예, 꼭지점 딱 넘으면 계속 이제 가죠. 그죠? 맥동 현상은 어디서 발생을 해요? 대유량 부분에서 발생합니까? 소유량 영역에서 발생해요. 소유량 영역에서 발생해요. 그리고요, 성능 곡선이 이런 곳에서는 발생하지 않아요. 성능 곡선이 이런 곡선일 때 여기에서 여기 사이, 이게 바로 뭐예요? 이 Q인데, 이건 대유량, 이거는 뭐예요? 이 부분은? 유량이 작은 소유량 영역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건 아니에요. 이 부분에서 발생한다고요. 그러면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 자, 이게 일 번 점이고 이게 이 번 점이에요. 자, 일 번 점에서 이 번 점은요, 토출량이 어때요? 토출량이, 토출량이 커집니다. 그런데 모두 커져요.
네, H, 양정 또는 압력, 토출 압력 이것도 어떻게 커져요. 그죠? 동시에 두 개가 커져야 되는 거예요. 펌프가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부하가 많이 걸릴까요? 안 걸릴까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자기가 여기까지 못 가고 다시 내려왔다가 또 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힘드니까. 그래서 제가 리아크 끌 때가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걸 딱 보는 순간에. 근데 이쪽은 어때요? 이쪽은. 이게 이 번이고 이게 삼 번이에요. 토출량은 증가하지만 뭐는요? 압력은 감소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예, 얘는 특성치를 바꿔줘야 돼요. 이 그림을 바꿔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소유량 영역에서 발생하니까 빨리 대유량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팬에 보게 되면 팬 흡입이 있고 토출 덕트가 있잖아요. 풍도가. 여기에서 이쪽으로 풍도를 한 개 더 만들어서 이쪽으로 막 그냥 쓸데없이 배출을 시켜주는 거예요. 사용은 이쪽으로 하는데. 그럼 이쪽도 가고 이쪽도 가니까 어때요? 갑자기 대유량 영역이 되는 거죠. 이쪽으로 배출했다라고 하죠. 근데 이 배출하지 않고 흡입하고 연결을 해요. 이게 이제 순환이 되는 거죠. 일부가. 그리고 이 흡입측 덕트를 좀 줄이는 거예요. 뭐를 설치해서? 댐퍼를 설, 흡입 조임이라 하죠. 그래서 방풍 버리는 거, 바이패스, 흡입 조임, 이런 게 팬 쪽에서는 아주 잘 나와 있어요. 뭐가요? 방지 대책으로. 그러면 팬 쪽에는 방지 대책이 잘 나와 있고 여기는 펌프는 잘 안 나와 있는 이유가 뭘까요? 펌프에서는 잘 발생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서징 현상은 펌프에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팬에서 많이 중요하죠. 그 대신 팬에서는요, 수격 현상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공동 현상? 없습니다. 팬은 오로지 서징이고요. 펌프는 공동 현상하고 수격 현상인데 둘 중에 뭐가 더 문제예요? 공동 현상이 더 문제죠.